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팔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밥, 즉 양식입니다. 그리고 호흡입니다. 숨을 쉬어야 합니다. 그것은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도 수분과 함께 영양분이 공급되어야 하고 또 나무도 호흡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나무가 자랄 수 있습니다. 우리 영혼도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영의 양식, 즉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도 호흡을 해야 합니다. 영혼의 호흡은 기도입니다. 호흡은 들숨과 날숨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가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영혼의 기도에 들숨과 날숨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영적인 양식인 말씀과 영혼의 호흡인 기도가 우리의 영적 생활의 중요한 두 기둥입니다. 즉 경건 생활의 두 기둥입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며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영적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호흡은 바른 호흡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잘못된 호흡 습관은 몸에 문제를, 부작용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호흡을 하는 습관이 배면 폐질환이나 기억력 저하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잘못된 호흡 습관이 우리 몸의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 영혼의 호흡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바른 영적 호흡이어야 합니다.
잘못된 영적 호흡 행위와 습관은 고쳐야 합니다. 본문 앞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잘못된 영혼의 호흡 행위를 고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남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길거리에 서서 기도하지 말아라 말씀하셨습니다. 잘못된 영혼의 호흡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기도 습관이며 자기중심적인 기도입니다. 기도의 행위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으려는 그런 자기중심적, 스스로를 만족시키려는 그런 행위입니다. 그건 숨을 내쉬기는 하지만 들이쉬려고 하지 않는 것과 같은, 그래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기도하는 것, 그것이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잘못된 영적 호흡, 또 잘못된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 즉 잘못된 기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이기에 그 기도문을 우리는 주기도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기도문이라고 부르는 오늘 본문에 읽은, 읽은 본문의 그 기도문은 주님이 기도하신 기도문이 아니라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기도하신 기도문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그런 중보기도문, 그 기도가 주님이 기도하신 기도문이죠. 본문 구 절에 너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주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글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번역됐지만 헬라어 원문에는 아버지여, 우리, 하늘에 계신 이렇게 단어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문 제일 처음, 제일 처음에 나오는 첫 단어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여. 이것은 하나님과 기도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중요한 호칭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입에 올리기조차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에 대한 불경죄를 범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천지의 대주재이신 아버지여, 그렇게 기도했어요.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바 아버지여, 그렇게 부르시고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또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복음서에는 이렇게 아버지 호칭이 백오십 회 이상 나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유대인에게 파격적이고 충격적이고 혁명적인 호칭이었습니다. 신약 성경학자 요아킴 예레미야스는 많은 유대 문헌을 연구한 결과 예수님 당시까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은 예수님 외에는 한 사람도 없다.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친 분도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 그랬습니다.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기독교야말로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clears throat> 독특한 신관이며 신앙입니다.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당연하죠. 그런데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신 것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뿐입니다. 하늘의 천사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 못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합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확실해야 한다, 그 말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곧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시기 때문이죠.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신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임을 의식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아들답게, 하나님 딸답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느 가정에 자녀가 생기면 그 가정의 경사입니다. 어느 나라의 왕에게 자녀가 생기면 그 나라의 경사입니다. 하나님에게 자녀가 생기면 하나님 나라의 경사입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생긴 것은 이건 우주적인 사건이고 우주적인 경사입니다.
어떤 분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금수저가 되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잃어버렸다 다시 찾은 둘째 아들 비유를 보면 그 아들이 아버지 재산을 다 허비하고 집으로 돌아오며 아버지에게 나를 종이라도 종으로라도 삼아달라고 부탁해 요청해야 되겠다 하고 돌아오죠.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를 아들로 맞아 잔치하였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비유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아들과 딸로 맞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의 모습, 우리의 자격, 우리의 상태에 상관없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감사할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고 감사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된 것을 우리는 누려야 합니다. 미국의 벤 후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태어났어요. 엄마가 미혼모였고 유복자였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는 오죽했겠습니까? 어린 시절 주위로부터 놀림을 당하고 또 어, 무시당하고 따돌림 당하고 그렇게 자랐어요. 그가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에 나올 때는 예배가 시작된 다음에 예배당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예배가 끝날 축도가 끝나기 직전에 쏜살같이 나갔어요. 왜냐하면 사람들하고 만나고 부딪히면 또 상처를 받을까 봐 두려웠던 거죠. 그런 그가 잊지 못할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 후에 그는 성장하여 미국 테네시주에서 주지사를 두 번씩이나 했습니다. 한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게 됐습니까? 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아버지를 모르고 자란 불행한 아이였습니다. 나는 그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늘 많은 놀림과 손가락질을 받으며 상처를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때 나에게는 아무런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열두 살이 되던 해에 예배를 마치고 난 도망치듯 가는 나에게 교회 목사님께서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 아버지가 하나님이야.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날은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태어난 날이 된 것입니다.
그는 육신의 아버지가 없었고 누구인지도 몰랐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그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아버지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기도는 대상이 중요합니다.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이죠. 기도를 우리가 하긴 하는데 듣지도 못하는, 응답하지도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냐. 능력도 없고 스스로 움직일 수 없어 사람이 들여다 옮겨놔야 하는 우상에게 기도하느냐. 있지도 않는 신에게, 악령과 어떻게 관련된 잡신에게 기도하느냐. 아니면 듣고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느냐. 그것에 따라 응답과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기도할 때 누구에게 기도하는지를 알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기도할 뿐 아니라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자녀는 아버지로부터 받을 응답과 복을 기대하고 믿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중요한 가르침은 하나님과 기도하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죠. 하나님과의 내적인 관계가 기도의 결정적인 본질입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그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아무리 드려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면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하고 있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에 대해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떠올리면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부르며 기도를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그 아버지 하나님께 무슨 말이든 어떤 말이든 하나님께 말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자녀가 아버지 하나님께 말 걸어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뭔가 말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가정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자녀들이 엄마, 아빠 부르며 뭔 말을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게 정상적인 가정이고 좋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 아닙니까? 가정에 들어갔는데 자식들이 전혀 엄마 아빠 부르지도 않고, 아이들이 자녀들이 엄마 아빠 부르는 것도 피곤하니까 귀찮고 다 그걸 팽개친다면 그게 정상적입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말 걸러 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찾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에 재미있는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느 집에 아주 신앙이 독실한 며느리가 시집을 와서 마침내 시아버지를 전도를 했어요. 그래서 시아버지를 모시고 주일날 교회에 나왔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의자에 앉으면서 며느리 늘 하던 대로 눈을 감고 작은 소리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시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께 처음 나오게 됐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옆에 앉은 시아버지가 다 그 말을 듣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시아버지도 따라 나왔으니까 옆에 앉아가지고 며느리 하는 것처럼 흉내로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께 뭐라고 말을, 말을 합니다. 하나님 사돈, 내가 교회 처음 나왔습니다. 이 시아버지가 따져보니까 며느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촌수를 따져보니까 하나님은 나한테 사돈뻘이 되나 보다. 그리고 하나님 사돈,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람끼리 촌수를 따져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의 아버지, 영혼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의 아버지시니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기도해야 합니다. 어린 자녀가 복잡하게 계산해가면서 엄마 아빠를 부르지 않아요. 아버지 어머니에게 무엇을 말하면, 무엇을 뭔가를 말하면서 속으로 막 그 다른 생각을 하거나 이중적으로 뭐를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는 그대로 자녀들이 그대로 그대로 솔직하게 말하죠. 자녀는 부모에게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정치가들을 보면 무슨 이렇게 국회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발언하는 거 보면요, 존경하는 뭐 국회의장님, 뭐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막 이러면서 말을 시작해요. 그런데 그들 싸울 때 보면 존경은 개뿔도 없어요. 그냥 뭐 막 험한 말들하고 막, 막 이렇게 들고 싸우는 거 보면 존경은 언제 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자녀가 부모를 부를 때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고 존경하는 우리 아버지, 존경하는 우리 어머니, 그렇게 안 부르잖아요. 부모와 자녀 사이에는 그런 표현이 필요 없는 겁니다. 뭘 꾸미고 위장하고 뭐 그런다고 그 관계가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식적인 표현, 위장한 표현, 포장하는 표현, 그렇게 미사려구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안 하면 응답 안, 그거 아닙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예요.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믿는가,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그 앞에서 기도하는 내가 내가 어떤 상태인가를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면 돼요. 신앙 고백적으로 기도하면 돼요. 있는 그대로. 가린다고 가려질 것도 아니고 꾸, 저렇게 이게 꾸민다고 꾸며지는 게 아닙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추상적이고 피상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어머니에게 뭔가를 요구할 때 추상적인 말로, 피상적인 말로, 뭐 거창한 말로 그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아빠, 나 용돈 주세요. 이러면 다 되잖아요. 근데 아빠, 제 삶에 궁핍이 와서 만족을 누리고 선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말아줘, 이렇게 안 하잖아요. 엄마, 나 배고파요. 밥 줘요. 그러지. 어머니, 나의 신체적 본능 욕구가 충족되지 않아 주체할 수 없으니 나에게 영양분을 공급해서 만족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엄마, 아빠, 나 혼자 뭐 할 수 없어요. 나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엄마, 아빠, 나의 능력에 한계가 와서 내가 고립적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재정적, 물질적, 관계적 모든 지원을 해주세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구체적으로 부모에게 요구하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와 가까이 있고 싶은 마음으로 나아가는 어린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버릇없는 자녀가 부모를 대하는 것처럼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녀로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고 싶은 자녀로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한 사랑을 갈망하는 자녀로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신 말씀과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라는 말씀이 바로 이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미새가 먹이를 물고 와서 둥지에 있는 새끼새에게 먹이를 먹일 때 입을 벌리는 새끼들 중에 한 마리에게 먹이를 주고 갑니다. 왜냐하면 먹이를 많이 물고 오지 못했기 때문에 한 마리에게 주고 또 가서 또 다른 먹이를 물고 옵니다. 물고 온 먹이가 여러 마리의 새끼들에게 다 줄 수 있는 양이 못 되기 때문에 한 마리에게 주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먹이를 다시 물고 와서 어미새가 이미 먹은 새도 있고 먹지 않은 새가 있는데 아까 먹이를 준 새끼를 구분해서 다른 새끼 새에게 어떻게 먹이를 줄까요? 그것은 입을 벌리는, 입을 벌리는 새끼새 입의 크기를 보고 넣어준다는 거예요. 가장 입을 크게 벌리는 새끼새에게 먼저 준다는 거죠. 왜냐하면 가장 배가 고프니까. 그리고 먹이를 주고 가서 다시 날아가서 또 오면, 날아오면 저 그림처럼 이미 먹은 새는 두 마리는 입을 다물고 있죠. 배고픈 새만, 어, 새끼 새만 입을 크게 벌리는 거예요. 성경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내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새끼 새가 어미새에게 입을 크게 벌리는 것처럼, 갓난아이가 엄마의 젖을 찾는 것처럼, 어린아이가 부모를 찾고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입을 크게 벌려야 돼요. 하나님께 입을 크게 벌려 간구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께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어린아이의 자세로, 어린아이의 순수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에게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육신의 아버지, 육신의 어머니도 자녀의 요청을 거부하지 않는데 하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는 그것을 거부하지 않으시니까 믿고 기도해라, 그 말씀이에요. 믿고 기도해라.
우리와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를 우리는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듯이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둥지 속의 새끼새가 어미새에게 입을 크게 벌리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벌려 기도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모범이 되어야 돼요. 가르쳐줘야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해야 돼요. 자녀를 잉태했을 때부터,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갓난아이 때부터 어린아이를 붙들고 기도를 가르치고 함께 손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사실을 어린아이처럼 믿고 경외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는 것 자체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어 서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돼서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특히 기도할 때는 어린아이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갈급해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주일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어린 양인 것처럼 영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우리 모두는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과 자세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기도합시다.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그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에게 사랑을 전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최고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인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얼마나 아버지를 믿고 기도하느냐를 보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르며 믿고 기도하게 하시고 어린아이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주일을 맞이하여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이 부모를 바르게 잘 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십시오. 아버지 앞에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며 응답받으며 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